구 강 문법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 첫 번째 정답 왜 삼 번이냐면 이거 as 보세요. as. As you make the comparison. 그러니까 너가 비교를 할 때 determine 결정해라 라고 해서 첫 번째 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and 있고 병렬 나온 다음에 관련시켜라. 두 번째 나와야 되는 거죠. 그쵸? 원형으로 와야겠네요. 왜냐면 determine에 s가 안 붙어 있잖아요. 자, 이 번에 보시게 되면 어, 주어가요. 이거 managing chronic conditions예요. 해석하면 어, 처방된 약물을 사용함으로써 만성 질환을 다루는 것은 뭐예요? 동명사 주어죠. is 와야겠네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보시면 여기가 that이 와야 돼요. 왜냐면 any given technology will create problems should be part of its process of creation. 이게 얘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특정 기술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특정 기술들은 일부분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의 창작 과정 안에서. 자, 그러면 이거 뭐예요? 완벽하죠? 접속사 that이네요. 사 번에 어, 자, 이거는 whatever이 오면 안 되고 지금 앞에 보시면 understand 다음에 목적어 빠져 있고요. 여기서도 what it is that they are paying for 이 문장 전체 하나가 관계사 절이거든요. for에 대한 목적어도 없어요. 전치사, 아니 전치사래. 관계대명사 what이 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에 보시면 오 번은 음, other things in the situation. 그 상황에 다른 것들이 우리 영향을 끼치는 거였죠. 그쵸? 우리의 행동에. 그러니까 이 여기 분사 ing 형태 와야겠네요. 능동으로. 그래서 정답 사 번. 자, 육 번에 자, 우리 이 문장 인디안이 뭐 했는데요? 그들의 도구를 만들었죠. 봐봐요. 그 지역에 거주했던 사람들, 유럽의 그 지역에 거주했던 사람들은 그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만들었어요. 돌, 돌로서 도구를 만들었죠. 그쵸? 마치 인디안이 만들었던 것처럼. 대동사 did가 오는 겁니다. 자, 칠 번. 칠 번에 보시면 우리 이 문제 어려웠을 수 있는데 자, many new methods are emerging. What allow 자, 여기 앞에 술부 있잖아요. 주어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아이가 왔다고 해가지고 헷갈리지 마시고 얘가 가리키는 선행사가 뭔지 아셔야 돼요. 선행사가 이제는 바로 뒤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고삼이어서요. 자, 많은 다른 방법들은 나타나고 있고요. 그것들은 허락합니다. 연구자들이 만들어내도록. 그럼 여기서 가리키는 건 many new methods죠. 그쵸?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what이 못 오고 that이 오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팔 번. 팔 번 보시면 그러한 종류의 선택들.
미래에 우리가 만들어가게끔 남겨진 선택들. 선택들은 자기가 떠나는 게 아니라 남겨지는 거잖아요. 그쵸? 수고 많으셨어요.